띠용.
크툰인데? 죽음? 아, 고통. 고통이다. 고통 아니네? 보호막이네? 너도? 나도? <laughs>
야, 너도? 아, 야, 나도. 너도, 나도, 야, 나도. 7, 8, 5.
잘 봐. <laughs> 내 놔. 뭐 이런 카드가 다 있어?
어휴, 극혐이야, 극혐.
어휴, 뭐 이런 게 다 있어요?
극혐.
이거 아직도 써요? 그투!
크툰.
톡 치고. <laughs>
<laughs>
베네딕트.
암호는 알고 있나?
미친.
미명? 미명해보자. 뭐 있는지 보자.
과연?
옆구리 누나 있겠지.
허허이.
<laughs>
Hi.
무슨 라면?
육개장.
그래, 고통 이제 쓸 때 됐어.
큰 라면.
육개장.
응? 젠장, 큰일 났다, 이건. 이건 큰일 났다.
<clears throat> 그래서 왜 저 7코스트 쟤는 왜 있는 거야?
<laughs>
넣은 거야?
이거 사적인데?
아,
어디 보자. 재미를 봐야 되는데.
조졌네. 공사는 최고의
넌 내 거. 나한테도 줘. 쟤만 주지 말고. <laughs>
쟤 능력이 뭐야? 11 주는 거야? 턴마다?
응, 응. 나한테도 줘. 쟤만 주지 마. 쟤만 주면 슬프잖아.
서로 사적이야 설마?
아니? 쟨 크툰이대?
제 쿠툰이야.
아, 크툰 쓰는 애가 있어 아직도?
크툰이야.
어.
어.
와, 대단하다 진짜.
아니, 저기서 크툰을.
아니, 크툰이 아직도 있어.
쟤는 힐 될 때마다 크툰 늘어나는 거 보네.
뭐하지?
정말 해 그냥.
종말이.
아니면은 아,
그런 거 없다.
하긴 굳이 드로우 볼 필요는 없구나 지금.
응.
북령대 해갖고 쟤 힐해갖고 드로우 보라고 하려 했는데 굳이 그럴 필요 없는 것 같아서.
응.
베네딕투스로 제가 손에 크툰이 없으면 나도 크툰을 쓸 수 있어. 1을 한다는 건, 아, 1 주고 뭐 죽일 건 없나 보다.
아닌가 본데?
천종 내열이야? 어? 내열?
개꿀인데?
이거
와우.
죽음 쓰면 되잖아.
죽일 수 있는,
죽음.
죽음.
어, 죽음.
죽어.
옆꼬리 누나의
다친 사람 있나요?
숟가락질 간다. 간다, 숟가락질.
그리고 다음 턴 베네. 나 뭐 있다. 나 뭐 있다. <laughs> 나 뭐 있어. <laughs> 나 이거 있다. <laughs>
아, 라면빨 살살 녹네.
할 거 없나 보다.
음. <clears throat>
공포 좋아.
각인데 7코스트? 와, 나 이거 처음 봤어. 몇 장이야?
32장. <laughs> 내 덱엔 가드가 늘었다.
당황.
쟤 크툰 내면 정신지배 내면 되잖아.
응.
단지 있어야 되긴 한데.
푸툰 데미지 주는 거 아니야?
맞아. 그 공격력만큼 다다다다다다다.
아, 그래. 하수인이 많이 깔릴수록 좋은 거지.
그래서
크툰, 어? 죽일 수 있나?
크툰.
광기. 어떻게 하려고? 아, 이거.
너한테 크툰 있는지 알아보려면 저런 애가 필요한데. <clears throat> 저런 애가 들어오대갖고 크툰 능력 올리면은 아 진짜?
아니, 그거는 있든 없든 해줘. 있든 없든 해줘. 어.
아예 그냥 되는 건가?
어, 어, 어.
어? 아니래.
아니네?
<laughs> 되지만 어차피 늘릴 수 있으니까.
<laughs> 아니네. 아, 알아, 알아, 알아. 음. 잠깐만, 내 몇 장이지? 7장, 8장, 9장? 9장 되는데? 생삼을 쓰면,
그래. 아, 굳이 할 필요 있어?
어, 하고 싶어.
<laughs>
어, 안 돼! 아니야, 쓰면 안 됐구나, 어차피. 다행이다. 다친 사람 없어.
다친 사람 있나요?
너도 쓰니?
거의 뭐, 국민 콤보지.
아,
나라면 쟤 힐했겠다.
아, 맞아.
저 하승이. 근데 네가 쟤 힐해주면은 이제 쟤 들어봐. 쟤 먼저 죽여야지. 그래.
고통 쓰면 안 되고, 어?
내가 볼땐 고통 쓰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어차피 쓸 일도 없어 이제.
그런가?
홍삼을 쓰면 안 되고.
써도 될걸? 2, 4, 6, 8, 9장인데 넣었으면 8장이다.
9장이야. 10장 되지. 10장 되지.
아쉽다. 터칠 수 있었는데.
없어.
<clears throat>
뭐냐? 고통.
나이스.
사코 존나 싫어하죠, 사제는?
444.
44.
사제는 4가 싫어요.
144네.
흠.
이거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내야 되는데?
신성 모어덕이다.
모어독이다.
<laughs> 뭐 하는 거야, 이거.
4, 4, 4.
이 개 인성부리인데?
<laughs>
죽어라, 444.
죽여봄.
좋아. 아, 다행이다. 각 괜찮았다.
아, 많이, 많이 올랐네?
소환하기 잘했다. 소환하기 잘했다. 소환하기 잘했어.
잘 가.
가고.
가시고.
<laughs> 닥치고 고통입니다. <laughs>
아, 우리 거 못 써야 됐는데.
아, 우리도 끝은 보여줬어야 됐는데.